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선생님 미리 그림을 그렸는데 숫자 1, 2, 3, 4 적혀있는 흰색 공 4개가 있고요. 4, 5, 6, 7 적혀있는 게 검은색 공 4개가 있어요. 근데 뭐 검은색보다 빨간색이 잘 보여서 이렇게 표시해놨고요. 자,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서 꺼낸 공이 서로 다른 색깔이면 12점을 얻겠습니다. 설명했어요. 첫 번째는 서로 다른 색. 이거는 뭐 숫자에 상관하지 않고 이러면 12점을 주겠다라고 선전포고하고 있고요. 만약 두 번째, 꺼낸 색깔이 서로 같다면, 같은 색이면, 이때 때는 이렇게 된다면 이때는 두 수의 곱이다. 두 수의 곱이 바로 점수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자, 이 시행을 한 번 하여 설명했죠. 이 시행을 한 번 하여 라고 설명했어요. 그럼 한 번 한다는 얘기는 뭐야? 아, 8개 중에 2개를 뽑겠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시행횟수 1회 제한사항 없어요. 그러면 이게 바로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게 이 문제의 목적이구나. 자, 그랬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은 24 이하의 첫 번째 24 이하가 돼야 되고 짝수여야 돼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쵸? 현재 요것을 동시에 만족해라 이 뜻인데 학생들이 오답률이 76 나왔다라는 것은 선생님 볼 땐 개인적으로 아, 여기가 24 이하다 한 다음에 여기를 안 읽어버린 거야. 그러면 이제 누구나 다 실수하겠죠. 네. 그래서 이게 거의 다 주관식이니까 이거는 복구가 안 돼요. 객관식 같으면 내 답이 객관식에 없으면 어때요? 다시 한번 풀어봐야지 이런 생각 들 텐데 이건 주관식이다 보니까 한번 틀리면 다시는 돌이킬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실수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선생님 생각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경우의 수를 구하는데 서로 다른 색깔, 그럼 8개 중에 2개 꺼내는 건데 서로 다른 색깔이면 4개 중에 하나, 그 다음에 4개 중에 하나, 흰색 공 4개 중에 하나 꺼내시고 검은색 공 4개 중에 하나 꺼내시고 4, 4, 16. 끝나면 이렇게 표시. 자, 같은 색깔이 나오면요, 두 수를 곱해주세요 라고 설명했어요. 아, 같은 색깔이 나오면 두 개씩 곱해달라. 그러면 이 경우는 흰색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또는 검은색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흰색 중에서 두 개가 나왔어. 근데 곱해서 24 이하인 짝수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1, 2, 1, 3, 1, 4 전부 다 24보다 작죠? 그 다음에 2, 3, 2, 4 작죠? 3, 4 작아요. 자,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러면 다 되는구나 라고 하니까 4 combination 2. 4개 중에 2개 꺼내도 다 된다. 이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중에서 또 한번 고려될 것은 짝수 아닐까? 이게 되는 거예요. 짝수라는 것은 뭐가 있어요? 바로 둘 중에 하나는 홀수, 둘 중에 하나는 짝수. 짝수가 두 번 나오든지 짝수가 한 번 나와야 돼. 아, 그러니까 여기서 홀수, 홀수. 그 다음에 짝수, 홀수.
홀수, 짝수, 짝수, 짝수 이렇게 경우에서 쪼갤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홀수인 게 1, 3이니까 요거 하나 안 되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밖에 1, 2, 1, 4, 2, 3, 2, 4, 3, 4 짝수 한 번씩 나온 다음에 이게 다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지수 하나는 빼줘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검은색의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검은색입니까? 예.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4, 5는 어때요? 20. 그러니까 짝수 오케이. 4, 6에 24 어때요? 24. 커트라인 걸렸죠? 짝수 오케이. 하지만 4, 7은 안 돼요. 24 넘었죠? 5, 6, 30 안 돼요. 5, 7도 안 되죠? 6, 7도 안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가지수 몇 가지? 두 가지다. 이 되는 거야. 그렇다면 여기는 4, 3, 2, 1, 마이너스 1값. 그러면 여기 약분하시면 두 가지, 2, 3은 6, 601은 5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 2가 나와요. 그래서 전체 해주면 5 플러스 2는 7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얘랑 얘랑 합쳐준다면 전체 가지수는 23가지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정답은 23, 그 다음에 8, 7, 2, 1값. 정리하시면 4, 28분의 23이 나온다. 끝! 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P 플러스 Q가 얼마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정답은 바로 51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꼼꼼하게만 풀어줄 수 있다면 아주 쉽게 소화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2024년도 6월 모평의 킬러, 아니 이거 정도는 뭐 킬러도 아니죠. 근데 일단 확률적으로 보면 이 오답률을 보면 최소 준킬러가 되는 그런 수준의 문제로서 자리 잡았다. 이런 점들, 우리가 이 문제가 상대적으로 쉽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뭐가 있다? 유형의 매핑이 있으니까 기준선이 명확해지고 문제 파악이 쉽다는 얘기예요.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9번 문제. 현재 주머니에 뭐가 있니? 그러면 흰 공이 있어요. 1이 적혀있는 흰 공이 하나, 2가 적혀있는 흰 공이 하나, 1이 적혀있는 검은 공이 하나, 그리고 2가 적혀있는 검은 공이 3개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서 현재 이렇게 보면 흰색 공 하나, 검은색 공 하나, 그 다음에 2가 적혀있는 게 3개, 그 다음에 흰색 공 1이 적혀있는 거 하나, 2가 적혀있는 거 하나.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주세요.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나는 몇 개? 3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는 시행을 한다 설명했어요. 자, 그렇다면 현재 가지수는 이 현재 6개 중에서 몇 개를? 3개를 꺼낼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6개 중에 3개를 꺼낼 거야. 자, 3개의 공 중에서 흰 공이 1개이고 검은색이 2개인 사건을 A라고 해주세요. 첫 번째, 흰 공이 하나, 그리고 검은색 공이 몇 개? 2개인 것을 우리는 이것을 A라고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이거 어렵지 않게 흰 공이 하나, 그러면 2 combination 1. 검은색 둘, 그러면 4 combination 2. 정리하시면 2 곱하기 4, 3, 2, 1이다. 정리하시면 이거 지워지니까 총 12가지가 나올 거야. 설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해 주는 것은 B라는 건 말이야. 세 개의 공에 적혀 있는 수를 모두 곱한 값이 8이야 설명했어요. 그럼 B라는 것은 세 수의 곱이 얼마다? 8이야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현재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세 수의 곱이 8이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한번 쪼개보시면 알겠지만 이 숫자는 1하고 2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2가 몇 개 나와야 돼? 바로 3개가 나와라 이게 되는 거예요. 3개가 3개만 나와라. 오케이. 그러면 빨간 공하고 검은 공 상관없고 숫자의 곱이니까 이 4개 중에서 3개만 꺼내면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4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문제에서 원한 건 PA 합집합 B니까 여기는 기본적으로 NA, NB, 마이너스 N, A 교집합 B를 구해라 라는 개념이 되겠죠. 그러면 A의 개수는 지금 방금 구했지만 몇 개? 12개. B의 개수는 몇 개? 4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집합 찾아와. 흰 공이 세 번째는 A 교집합 B를 구한다는 건 2가 나오는데 현재 흰색 공 중에서 2 하나, 검은색 공 3개 중에서 2가 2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그러면 1 combination 1. 난 하나니까 하나 다 나왔어. 이 세 개 중에서 몇 개? 2개가 나와줘. 이게 되는 거죠. 자, 이 정리하면 1 곱하기 3이니까 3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마지막으로 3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결과는 12 더하기 4는 16 빼기 3이니까 13이야 이 되는 거고요. 6, 5, 4, 3, 2, 1 깔아주면 요거 요거 지워지면서 20분의 13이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9번 정답 몇 번이다? 바로 3번이다. 이렇게 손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 배웠던 개념 정리와 매핑을 완벽하게 소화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10번째 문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10번째 문제를 보니 뭐라고 나왔는가? 현재 집합이 1, 2, 3, 4고 1, 2, 4, 여기 나와 있어요. 함수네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관계도 만들어주세요. A, B예요. 여기는 1, 2, 3, 4, 여기는 1, 2, 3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 함수를 만족하는 F 중에서 임의로 하나 선택할 때라고 설명했어요. 아, 함수가 선택하는구나. 그러면 현재 첫 번째 가는 건 몇 가지? 세 가지. 두 번째도 세 가지, 3도 세 가지, 4도 세 가지예요. 자, 이때 이거 가져오세요. 설명하는 거야. 근데 현재 여기서 중요한 건 F1이 2보다 같거나 크거나 현재 요것이 A라고 한번, 현재 요것을 편하게 우리가 1번이라고 합시다. 이거나예요. 다시 말하면 합집합 이렇게 되는 거죠. 치역의 개수가 몇 개다? 치역 자체가 B다 라고 하는 걸 두 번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건 합사건에 관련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정리해달라. 덧셈 정리, 확률의 덧셈 정리구나. <clears throat> 그러면 정리해보면 첫 번째, 나는 F1이 2보다 같거나 크다는 것만 신경 써. 이게 되는 거야. 야, 치역 3개는 신경 끄고 F1이 2보다 같거나 크다에만 집중해. 그러면 1이 갈 수 있는 건 두 가지잖아. 오케이, 두 가지. 그 중에 하나 갔어, 이렇게. 그러면 2부터는 어때? 상관없잖아. 오케이. 그러면 얘가 2로 가버리면 일단 결정했죠. 2, 3 중에 하나 골랐다. 2부터는 몇 가지? 세 가지. 3도 세 가지, 4도 세 가지야. 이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2, 3, 3, 3. 함수의 개수 여기서 표현관에서 찾는 거야. 자, 그러면 현재 알 수 있는 건 3, 3은 9, 9, 3, 27 곱하기 2니까 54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F1이 2보다 같거나 큰 건 총 54가지. 두 번째, 나는 치역이 B야 이게 되는 거예요. 치역이 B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상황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치역이 B라는 건 현재 A가 있고 B가 있는데 현재 여기는 1, 2, 3, 4고요. 1, 2, 3이 되면 얘가 다 치역이야 라고 하면 치역의 개수는 총 3개란 말이에요. 그러면 3개라는 얘기는 이 4개 중에서 두 놈은 같은 치역을 가져야 돼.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것을 분할해 주세요. 몇 개로? 2개, 1개, 1개로 분할해 줘. 이게 되는 거예요. 아, 2개, 1개, 1개로 분할해 보자. 그러면 4 combination 2, 아니면 2 combination 1, 1 combination 1. 하지만 같은 개수가 2개니까 여기는 2팩분의 1이다. 이게 정리되는 거죠. 아니면 그냥 편하게 4 combination 2만 해도 괜찮아요? 왜? 4 combination 난 1, 2를 한 덩어리 묶겠어 하면 나머지 3, 4를 이렇게 보면 되는 거니까. 그쵸? 그럼 현재 어차피 여기는 2, 2팩분의 1, 요거 요거 지워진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가라. 대신에 치역이 세 번 다 골라져야 돼. 그러니까 뒤에 붙는 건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정리한다면 4, 3, 2, 1 곱하기 요 값은 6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2니까 2, 3은 6, 6, 6, 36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일단 적어줄 수 있는 건 54와 36을 더해줘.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세 번째는 뭐예요? 세 번째는 살짝 F1이 2보다 같거나 크면서 and 현재 치역이 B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F1이 2보다 같거나 크다는 건 첫 번째 F1이 얼마다? 2다. 동시에 치역은 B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F1이 3이야. and 치역은 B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렇다면 이 상황 한번 정리해 보죠. 그럼 먼저 해줄 수 있는 건 A, 그 다음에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1, 2, 3, 4. 여기는 1, 2, 3. 그리고 일단 결정 났어. 1은 어디로 갔다? 2로 갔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야? 야, 2, 3, 4들 1, 3으로 가라. 근데 혹시 니들 중에서 F1이 2라는 치역과 겹치는 놈 있어 없어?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래서 정리해 본 경우는 이렇게 두 개 또 갈라집니다. F1은 2와 겹침이 있는가? 겹침이 있는가? 아니면 F1은 2와 겹침이 없는가? 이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쪼개주시면 돼요. 자, F1은 2와 겹치는 게 있어? 나요! 그래? 누구야? 세 개 중에 하나 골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3 combination 1. 내가 너랑 겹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 따라와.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3, 4는 1, 3 가면 되니까 몇 가지야? 두 가지, 한 가지. 얘가 갈 수 있는 건 두 가지, 얘가 갈 수 있는 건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몇 가지다? 여섯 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우리는 겹치는 게 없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겹치는 게 없니? 예. 그러면 1, 2, 3, 4. 여기는 1, 2, 3인데 그러면 나는 이거 F1은 2, 즉 치역 2는 나만 갖는 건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 놈 가지고 이 두 개를 채워라. 이게 되겠죠? 세 개 중에서 두 개로 가니까 이 세 놈 중에 두 놈은 뭐가 돼요? 치역이 같아야 돼요. 다시 말하면 두 개, 한 개로 먼저 분할을 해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는 3 combination 2, 1 combination 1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근데 개수가 다르니까 어떻게 돼요? 개수가 다르니까 이때는 n팩분의 1이 안 붙어요. 대신 선생님이 살짝 여기 살짝 지워서 요 2, 3을 같이 묶어버릴게요. 예시문이니까 예시문을 항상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2, 3과 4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가세요 하면 어떻게 돼요? 1, 3 중에 골라야 되니까 두 가지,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3, 그 다음에 여기는 1, 여기는 2. 그래서 몇 가지? 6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여기서 나오는 게 몇 가지야? 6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우리 합쳐서 몇 가지야? 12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도 결국 F1이 3이 나오지만 앞에 과정은 어때요? 또 F1이 2로 가는 거나 F1이 3으로 가는 거나 경우의 수는 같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몇 가지야? 12가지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합치면 몇 가지야? 24가지야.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여기서 빼기 얼마? 24를 해주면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침착하게 한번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3333. 여기서는 요거 해주니까 얼마야? 30. 더해주면 66 이 되는 거죠. 3으로 약분하시면 22. 그렇다면 이것은 27분의 22구나. 정답 몇 번? 4번. 이렇게 10번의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꼼꼼히 찾아가 보시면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손쉽게 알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11번째 문제도 한번 가볼게요. 이 문제도 매우 쉽습니다. 자, 칠판 한번 지우고요. 자, 문제를 보시면 이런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X가 1, 2, 3, 4가 있어요. 네. X가 1, 2, 3, 4인데 이것의 부분집합이 있습니다. 공집합은 아니에요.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각각의 원소당 표현 가지수는 두 가지씩이에요. 넣을까 말까. 그러면 이렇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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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몇 가지야? 부분집합 개수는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즉 16개가 나옵니다. 하지만 공집합 제외. 아하, 공집합 제외하면 15가지의 부분집합이 만들어지지요. 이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그래서 상대방이 그래서 미리 아유, 그래서 내가 15개라고 적어놨어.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서로 다른 세 부분집합을 뽑아주세요. 15개 있는데 현재 여기서 뽑았을 때, 뽑아서 일렬로 나열할 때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아, 그러니까 현재 여기서 15개 중에 3개를 뽑는다가 아니고 뽑아서 나열하겠다. 그러면 이거는 15 곱하기 14 곱하기 13인데 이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ABC에 대한 부분집합들끼리의 관계가 A보다는 B, B보다는 C였으면 좋겠어. 이 되는 거야. 자, 이 내용이 뭐야? 그럼 A보다는 B, B보다 C였으면 좋겠어. 자, 선생님이 우리 앞에 매핑 때도 공부했지만 집합의 경우 그렇죠? 함수는 아까처럼 관계도, 그러면 집합은 뭐야? 하면은 벤 다이어그램이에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그림을 그려본다면 자, 이게 전체 집합 U야. 그럼 여기는 C, 여기는 B, 여기는 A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해당 영역은 총 몇 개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군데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부터 원소가 현재 뭐가 있어요? X가 1, 2, 3, 4잖아 라고 설명했어요. 자, 포함 관계를 만들어줘. 근데 우리는 저거 중요한 건 서로 다른이야. 서로 다른이니까 절대 A하고 B하고 C는 절대로 같을 수는 없어요 라고 설명하는 거야. 우리 같을 수는 없어요. 공집합은 아니에요. 그럼 원소가 여기는 반드시 들어가야 돼. 이게 없어버리면 상등되잖아. 이 없으면 안 돼. 여기도 반드시 존재해. 여기는 어때? 물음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긴 뭐 있든지 말든지. 서로 다른 부분집합이란 상등은 안 된다는 뜻이야. 그러면 여기도 경우에서 생각해보면 이거거나 또는 이거가 아닐까? 이게 되는 거죠. 현재 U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C, B, A가 되는 거야. 그럼 요번에는 여기 부분에 원소가 있을 때 아니면 여기만 원소가 있고 여기는 원소가 없을 때로 갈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 원소가 다 있다면 이게 4개밖에 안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뿌려버려. 이게 되는 거죠. 다 뿌려버려. 그럼 여기다 누가 들어올래? 4가지. 그 다음 몇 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 4, 3, 12 곱하기 2는 24가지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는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중에 들어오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맨 처음에 해야 될 것은 211로 분할하자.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몇 가지야? 4 combination 2, 2 combination 1, 1 combination 1. 쪼개고 나서 2팩분의 1 해주시고요. 그럼 나는 이렇게 1, 2를 묶었어. 그 다음에 3과 4로 나눠보자. 자, 1, 2가 갈 수 있는 영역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그럼 가지수를 몇 가지? 3가지, 그 다음 2가지, 그 다음 1가지. 그럼 여기서 요거 요거 지워서 나 분할 싫은데 4개 중에 2개만 먼저 뽑아낼게요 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정리하시면 4, 3, 2, 1 곱하기 6이니까 아, 이거 36가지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보다시피 여기하고 여기는 상황이 완전 다르죠. 여기는 원소가 있다, 없다. 그러니까 교집합이 없어요. 배반 사건 관계입니다. 24하고 36을 여기다가 더해주세요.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값이 얼마가 나옵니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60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하시면 4, 약분하면 2, 여기는 7. 그러면 이 정답은 91분의 2다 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다. 정답 몇 번입니까? 그러면 2번 이렇게 하시면 11번 문제도 깔끔하게 소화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이제 마지막 12, 13, 14 이렇게 해서 확률의 덧셈 정화, 수학적 확률 시행에서 1회짜리 문제풀이를 마무리할 테니까 11번 이후에 12, 13, 14까지 깔끔하게 보고 복습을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